안녕하세요. 매매 잘 하셨나요? 우선 주말에 이태원에서 큰 사고가 있었는데 유가족 분들에게 뭐라고 위로의 말씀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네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지 너무 안타깝네요. 근데 사실 저는 이 사고를 좀 늦게 알았어요. 제가 원래 주말엔 티비를 거의 안 보는 데다가 요즘 회사 컴퓨터에 얼마 전에 기업 컨설팅과 관계된 프로그램을 하나 깔았는데 이걸 깔고 나서 자꾸 장중에 에이치티에스에 렉이 걸려서 프로그램을 다시 깔고 세팅하고 또 멤버십 소개 영상 녹화하느라고 정신이 없어서 티비나 인터넷을 전혀 못 보다가 나중에 알고 깜짝 놀랐어요. 아, 참 너무 안타까워서 뭐라고 드릴 말씀이 없네요. 저는 오늘 두 종목 매매 대응을 했는데요. 카나리아 바이오 하나만 설명드릴게요. 이 종목은 오늘 제 인내심을 테스트하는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요. 우선 일봉을 보시면 지난 구월 이십육일 날 오레고보맙 글로벌 임상 삼 상 이슈로 상한가를 가고 조금 더 시세를 준 이후에 최근에 거래량이 쭉 줄면서 흘러내려왔죠. 그런데 굉장히 강한 세력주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빠지면 다시 한 번쯤 시세를 줄 거라고 기다렸어요. 저점을 좀 예측해보면 이날 상한가를 간 날 저가가 만 사천칠백 원. 그래서 만 오천 원대를 깨고 내려오면 일 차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엔 상황을 지켜보면서 대응할 생각이었어요. 분봉으로 매매 내역을 보시면 아침에 사 퍼센트 정도 갭을 띄우고 올리는 척 하다가 시가를 깨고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어디까지 내려오나 지켜봤고요. 저는 원래 계획한 대로 혹시 만 오천 원대를 깨고 내려오면 매수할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만 사천구백 원에 오길래 여기서 우선 천 주를 먼저 매수했고요. 그런데 그 이후에 더 빠지지는 않고 계속 이렇게 횡보하더라고요. 그래서 스탑로스로 마이너스 오 퍼센트 빠지면 자동 손절이 되도록 해놓았는데 더 내려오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안 오르면 내일이나 모레 오르겠지 그냥 스윙으로 매수했다고 생각하고 틈틈이 지켜봤어요. 그리고 점심을 먹고 왔는데도 계속 지지부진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두었고요. 그런데 한 시 반 넘어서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더라고요. 하지만 요즘 지켜보니까 장중에 시세를 한 번만 주고 빠지는 경우들이 많아서 일단 만 육천 원이 수익률 칠 퍼센트가 넘는 구간이어서 팔십 퍼센트 미리 매도 대기를 걸어놓았는데 여기서 잘 체결이 되었고요.
이후엔 더 슈팅이 나와서 십이 점 오구 퍼센트까지 찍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쭉 빠지길래 물량이 얼마 남지 않아서 그냥 지켜봤는데 시가를 깨더라고요. 그래서 나머지는 잠깐 내려갔다가 다시 시가 위로 올라올 때 여기서 전량 매도 처리했어요. 이후에 조금 흘러내려서 종가 이 점 삼팔 퍼센트로 마감했죠. 오늘 수익을 잘 내기는 했는데 참 오래 기다린 것 같아요. 역시 주식은 인내심부터 배워야 한다는 생각을 오늘도 크게 깨달았네요. 그 다음 오늘 시장 특징주 좀 보겠습니다. 우선 이수화학인데요. 오늘 유일하게 상한가에 갔죠. 이 회사는 세탁세제 원료, 인쇄용 잉크, 자동차 왁스, 반도체 세정액 등 다양한 석유 화학 제품을 만드는데 최근에는 탄소 중립 트렌드에 맞춰서 친환경 관련 소재 사업도 하고 있죠. 오늘은 전고체 배터리의 전해질 원료 시운전 소식에 이렇게 상한가에 갔는데요. 전고체 배터리 공정에 필수적인 황화수소 핸들링 기술을 보유한 국내 유일의 기업이기도 하죠. 지난해 하반기부터 온산공장의 황화 리튬 데모 설비 구축을 시작했고 다음 달 시운전을 진행해서 십이월부터는 수요처에 생산 제품을 공급할 거라고 하네요. 일봉을 보시면 오랫동안 이렇게 바닥에서 횡보하다가 지난 팔월부터 황화 리튬 공급 기대감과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수혜주로 주목받으면서 이렇게 큰 시세를 주었었는데요. 팔월 초를 기준으로 보면 백이십 퍼센트 이상 올랐죠. 그런데 이후에는 쭉 내려오면서 백이십일 선까지 터치하고 최근에 다시 돌려 세우려는 모습이죠. 오늘 거래대금은 이천억 넘게 터졌고 분봉을 보시면 오전에 이 퍼센트 정도 갭을 띄우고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까지 뺐다가 시가를 다시 회복하고 이십 퍼센트까지 올렸다가 좀 이렇게 쭉 횡보하다가 거의 장 막판에 상한가에 말아 올렸죠. 저도 중간중간에 보기는 했는데 여기서 시가를 회복할 때 매수를 못해서 좀 놓쳤다고 생각했더니 이렇게 상한가까지 가더라고요. 그리고 여기가 완전하지는 않지만 휴게소 자리로 보이는데 보통 이런 휴게소 자리가 보여서 매수하시려면 우선 이 종목의 거래대금을 먼저 확인해 보세요. 앞에서 이미 거래대금이 삼백억 이상 나왔으면 좋고 최소 백억 이상 나왔을 때 이슈와 호가창 등을 같이 검토해 보시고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한번 고민해 볼 수가 있어요. 암튼 앞으로 어떻게 움직이는지 지켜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오늘 우리 시장 좀 보겠습니다.
지난 금요일 애플의 호실적 발표에 기술주들이 반등하면서 우리 시장에도 살짝 기대감을 줬죠. 코스피는 갭상승으로 시작해서 외국인의 꾸준한 매수세에 힘입어 이천이백구십삼 포인트로 마감했고, 코스닥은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에 오일선을 완전히 회복하면서 육백구십오 포인트로 마감했죠. 그리고 제가 멤버십 운영을 시작했는데 가입하고 싶은데 가입 버튼이 안 보이거나 렉이 걸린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도 다 테스트를 해본 건 아니지만 기종에 따라 그런 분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피씨로 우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좀 더 알아볼게요. 그리고 오늘은 국가 애도 기간이라 특별한 말씀은 드리지 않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